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홍콩의 이티에프가 출시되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홍콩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폭발적인 수요는 들어오질 않으면서 시장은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약 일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되었고, 이것은 블랙록의 이티에프 첫날 유입량을 앞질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래량은 저조했다. 뭐 그러면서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미국의 이티에프와 경쟁하기에는 역부족이다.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은 주지 못할 것이다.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홍콩의 이티에프의 신뢰를 깎아내리려는 미국의 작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됐을 그 당시에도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이런 식으로 출시되고 난 후 일주일 동안 오히려 가격이 하락하면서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의 출시가 오히려 악재였다. 이런 말들이 쏟아져 나왔었죠. 하지만 그 뒤부터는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엄청난 매수세가 동반되면서 가격은 급상승하게 되었죠. 홍콩의 현물 이티에프 역시 이제 하루가 지났을 뿐 출시되자마자 무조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올 것이라는 것은 욕심이겠죠. 기관들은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정말 많은 것들을 조건을 따집니다. 그냥 막 출시되자마자 무조건 들이대는 것이 아니죠. 거래량은 분명 저조했지만 첫날 블랙록의 자금 유입 규모를 홍콩의 이티에프가 능가했고, 뿐만 아니라 홍콩 이티에프는 오늘 홍콩 투자자들의 자금들만 유입된 것이죠. 중국 본토의 자금은 아직 유입되질 않았으며 홍콩 이외의 해외 자금들 역시 아직은 유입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시아 전체의 암호화폐 투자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만큼 홍콩의 이티에프는 서서히 수년간에 걸쳐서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 통로가 생긴 것이죠. 미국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됐을 당시 때에도 제가 똑같은 말을 했었죠. 지금도 마찬가지다. 단기적으로 가격이 하락할 수는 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는 점점 더 거대해지고 방향성은 더욱 뚜렷해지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현재 중요한 지지 수준을 유지한다면 곧 반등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지지선이 육만 천 달러인데요.
크립토퀀트의 크레이지 블록은 사월 동안 비트코인은 큰 폭의 변동성을 보여줬지만 중요한 것은 육만 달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향후 상승할 수 있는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주요 지지선은 육만 이천 달러와 육만 달러 선이며 이 구간은 현재 세력들의 실현 가격이다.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은 과열을 시켜주는 효과와 함께 새로운 투자자의 참여까지 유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조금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요. 육만 달러 지지 라인이 깨져버리게 된다면 그 밑으로 쫙 하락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가격이 더욱 하락하게 된다면 이것은 세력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매수 찬스가 될 겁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대선 결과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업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인도네시아 선거 전 대선 토론회에서 친암호화폐 성향인 차기 부통령은 암호화폐 관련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했고, 이는 인도네시아 내에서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관심을 더욱더 증폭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었고, 블록체인 전문가 양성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까지 제시하면서 기술 혁신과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런 대통령이 당선이 됐으니 인도네시아는 앞으로 암호화폐 산업이 정말 빠르게 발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한 국가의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게임이 끝난 거 아닌가요? 미국은 세계 일 위 자산 운용사 대통령보다도 미국에서 권력이 더욱더 강하다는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가 여러분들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엔화 가치가 삼십사 년 만에 최저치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법정화폐의 가치 하락에 있죠. 마이클 세일러는 엔화의 약세로 일본 내 비트코인의 가치가 커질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계속해서 엔화의 가치 하락으로 자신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선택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뭐 이것은 일본뿐만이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가 쓰레기가 되어버린 나라들은 지금 정말 빠르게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받아들이고 있고요.
세계적인 인플루언서 앤드류 테이트가 화폐와 전통 자산의 몰락과 함께 비트코인이 유일한 사람들의 선택지라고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계 기축통화 달러는 망했다. 나는 이천십팔 년부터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구매해오고 있으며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빠짐없이 비트코인을 사기만 했을 뿐 판 적이 없다고 말하면서 나의 이런 행동이 무엇을 뜻하는지 생각해 보라고 우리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뭐 마이클 세일러와 아주 비슷하네요. 마이클 세일러 역시 뭐 비슷한 시기부터 비트코인을 가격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매집했고 지금은 칠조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죠. 조금만 생각해 보면요. 세일러는 이번 비트코인의 조정으로 아마도 뭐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조 단위의 손실을 봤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클 세일러는 흔들리지 않고 있고 오히려 사월 약세장 속에서 더 많은 비트코인을 매수했다는 걸 우리들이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하락장은 누군가에게는 공포로 느껴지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리플이 올해 안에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게 되는데요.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스워츠는 올해 말 출시 예정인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테더와 서클과 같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더 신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만들겠다는 목적을 밝혔었습니다. 결국 이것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전쟁을 선포한 것이죠. 이에 대해서 테더 측의 대변인은 리플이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도에 실패했다고 지적하면서 우리는 리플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금까지보다는 더 많은 성공을 거두기를 바란다. 이렇게 비꼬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테더가 리플을 비꼬는 것은 리플에게 그만큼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으로 사람들은 말하고 있고요. 암호화폐 시장은 점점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올해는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우리들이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선 앞으로 시장의 트렌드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선점할 필요가 있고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파이낸셜 타임스가 오픈 에이아이와 콘텐츠 이용과 에이아이 기능 개발을 위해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정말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죠. 우리들은 이 에이아이 관련 섹터들이 급성장하고 폭등하기 전에 미리 선점한다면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 알더블유에이 자산 토큰화 역시 앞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매우 크죠.
김재현 슈퍼블록 씨이오는요, 앞으로 알더블유에이가 대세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중개자를 거치지 않고서는 거래를 하지 못했던 뭐 부동산이나 미술품 등을 디지털 토큰으로 거래할 수 있게 된다면 수수료도 저렴해질 뿐더러 시공간의 제약도 없어지면서 거래량 또한 많아지게 될 거다. 뿐만 아니라 숙박권이나 시술권 등도 가능하고 거의 모든 실물 자산들이 가능해지겠죠. 블랙록과 제이피모건 역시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알더블유에이가 돈이 된다는 걸 우리들에게 증명해주고 있죠. 이렇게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과 투자 전략, 트레이딩 방법들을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디테일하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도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소통방 분들은요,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매일마다 수익 인증을 올려주시고 계시죠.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airdrop 컴파운드 코인 세 개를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공짜죠. 꼭 받아가시고요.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니까요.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고요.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